나중에 커서 이렇게 수건개 할 줄도 알아야 돼, 엄마 없으면.
엄마 같이 있자.
아, 싫어! 이하나, 별이야. 너는 나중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야 돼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이렇게 또 반으로?
아, 앉아서 해보세요. 엄마가 천천히 해줄게. 앉아서 해보세요.
할 수 있어.
앉으세요. 앉아서요. 이렇게 땅에 놔둬보세요. 그렇게 하면 더 편해요. 어, 그것도 맞아요. 땅에 놔둬보세요. 이제 반으로 접고.
네,
자, 이제 삼각형으로. 아, 네.
잠깐만요.
다 했어요.
이렇게.
접고, 어, 또 접으세요.
다 했어요. 다 했냐고요.
접고, 한 번 더.
다 했다고요.
잘했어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
음, 다 했어요.
음, 또 줄게요. 자, 이거 해보세요. 잘했어요. 자, 반듯하게 적어보세요. 자, 이게 됐고. 아니, 이하나, 언니가 자꾸 자꾸 엄마랑, 커서도 엄마랑 산대.
같이 살자.
나도 가자, 엄마.
엄마랑 산다고? 너희는 결혼할 거잖아. 결혼하면 결혼한 사람이랑 살아야지. 왜 엄마랑 살아요? 어?
싫어요. 같이 살아요.
안 돼, 싫어요. 엄마 혼자 살 거예요.
나 진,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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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커서 안, 엄마랑 안 살래.
그래, 앉아요. 빨리 앉아서 하세요. 알았어요. 빨리 계세요. 엄마랑 안 살 거지? 사랑하는 사람이랑 살아요. 알았지요?
안 돼.
어?
그러면 우리 누가 봐줄?
안 돼. 나 그러면 엄마랑 결혼할래.
안 돼. 엄마랑 결혼할 수는 없고, 엄마 여자니까.
그럼 나 남자 할래, 이미.
아니, 너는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고. 아니, 엄마 말은, 엄마는 지금 너희가 어리니까 지금 키워준다고 같이 사는 거지. 나중에 크면 너희는 따로 살아야지. 엄마도 엄마 사람이면 살아야 될 거 아니여.
그럼 저번에,
아, 엄마 사람 없잖아.
어?
엄마 사람 없잖아.
저번에 우리,
아니, 엄마 삶. 삶이 뭔지 알아?
어, 몰라.
저번에 우리 체육학,
엄마 지금 너희를 키우고 있잖아. 엄마도 꿈이 있잖아, 별이야.
어.
꿈이 뭔지 알아?
몰라.
너희만 꿈이 있는 게 아니야. 엄마도 꿈이 있잖아요. 맞아, 아니에요?
맞아.
그러면 엄마도 이제 지금 잠깐 꿈을 멈추고 있잖아.
응.
어, 너희를 키운다고.
어.
그럼 너희를 빨리 키우고 엄마도 이제 꿈을 찾아서 가야죠. 맞아, 아니에요?
그럼, 그럼 엄마 만나, 만나러 와야 돼.
별이야, 엄마는, 엄마는 너희를 안 본다는 소리가 아니야. 엄마 봐봐, 지금 봐봐.
만나러 와야 돼.
봐봐. 지금 봐봐. 엄마, 엄마 외할머니랑 지금 같이, 사- 아, 반 잡으면 돼요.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앉아보세요. 반 잡으세요. 엄마 지금 외할머, 외할머니랑 같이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
그렇게 되는 거야. 엄마야, 엄마의 엄마가 외할머니지요.
응.
별이도 그러면 나중에 크면 따로 살면서 가끔씩 보지요.
어, 맞아.
맞아, 아니에요? 그렇게 살면 돼요.
엄마 그럼 만나러 와야지, 엄마가.
어?
엄마가 만나러 와야지.
뭐, 뭐야?
엄마 만나러 와야지.
만들어 와야지.
만나러 와도 되고 엄마 집에서 살고 싶으면 살아도 되고 그래.
살래.
살아 그러면 며칠 있다가 가도 되고 그런 거야. 어? 알았지?
응.
응.
나는 거기에서 평생 살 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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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거는 좀 그렇고, 어?
응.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어, 반 접으면 돼요.
이만큼?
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크면 크면 이제 다른 별- 별이도 꿈이 있으니까 가야 된다 그 말이지요. 알았지요?
엄마, 나, 나도 딸, 딸 크면 나 진짜 혼자 살 거야.
응. 그래. 왜냐하면 엄마도 하고 싶은 게 많잖아요, 별이야. 그치요?
어.
엄마도 하고 싶은 게 많으니까. 근데 지금 엄마는 엄마는 너희를 키우는 게 지금 최고의 그거니까 엄마 해야 되는 일이니까 그걸 한다고 지금 아무것도 못 하고 있잖아요. 그치요? 엄마는 이거 너희를 키워놓고 가야지요.
엄마 어차피 나 어른 되, 어른 되면, 나 어른 되려면 한참 멀었어.
음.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에요.
나 어른 되면,
아유, 정말 빨리 커세요. 빨리 크세요. 빨리 크 빨리 커가지고 어른 되세요.
싫어요,
알았지요?
어른 되면, 똥 싸고 재밌게
싫어요, 싫어요.
근데 별이야 중요한 건 어른 되는 거는 진짜 멋진 일이야.
놀.
왜?
어?
아니야.
어른 돼서 엄마가 어디 가질 않아.
가자, 나. 빨리 가.
그래서 두려워? 근데 별이야, 엄마가 이렇게 가라 그러는 거는 별이 너 혼자서 모든 거 하라는 소리는 아니야. 어? 별이야, 엄마는 별이가 별이 별이의 평생 평생 있잖아, 별이야.
어.
이건 진짜 중요한 얘기야. 들어봐봐. 진짜 중요한 얘기야. 들어봐. 별아?
조금 있는데?
별아, 들어봐봐.
어.
우린 따로 살아도 따로 살아도 같이 살아도 엄마는 평생 별이 편이야.
엄마 나도 줘. 엄마 줘.
응, 맞지.
엄마 줘.
맞지 아니야.
엄마 줘.
이제 옷을 한번 개볼래? 자. 맞지 아니야.
맞아.
아, 옷 어떻게 했는지 몰라.
어? 자, 똑같이 들어보자. 자, 들어봐. 별이, 이한이 앉아봐요. 자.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 접어. 접어.
바지야?
접고, 어, 바지야. 똑같이 다 바지 들었어.
바지야?
또 접고.
됐어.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반으로 또 접어. 종이접기랑 비슷해.
종이접기?
근데, 어, 별, 이하나, 어, 알기 때는 들고 하는 것보다 잡, 접고 하는 게 나아. 이렇게 땅바닥에 놔둬. 놔둬. 놨어? 반으로 접어. 이렇게 다시 반으로 접어. 아니, 이렇게. 야, 쫙 펴. 일단 쫙 펴. 바지를 쫙 펴. 쫙 폈어? 바지를 쫙 펴. 쫙 펴서 반으로 접어. 반으로 이렇게 접어. 짝짝 잘 보고 구부러지면 안 돼.
이렇게?
어? 어, 됐어. 끝까지. 어, 기다려줘. 이한이 활동.
아, 알겠다.
어, 이한이 할 동안 기다려줘.
또 하면 되잖아, 이렇게.
음. 그래서 별이야, 불안해하지 마. 엄마는 평생 별이 편이고, 별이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엄마는 언제나 별이한테 찾아갈 거야. 알았지요?
응. 전화하고 싶.
어?
전화.
전화? 엄마 맨날 전화할 건데?
나 전화번호 모르나?
맨날 전화하고 맨날 찾아가서 맨날 놀러 갈 건데 별이 집에?
나 전화, 에? 엄마, 저기, 닭값 찾았어.
장갑 거기 다시 장갑 자리를 옮겨놔서 그래. 자 이렇게 아이 잘했다.
어.
아이고 잘하네. 잘했어요. 자 반듯하게 한 벌로 해보려고 노력해볼까 이하나? 반듯하게 해볼까? 어 이렇게 해서 반으로 접어요. 됐어요. 한 번 더 접어요. 한 번 더 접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자, 자 이거를 이제 같은 종류끼리 분류하는 거야. 바지는 바지끼리. 자 이제 어떤 것도 접어볼까?
어,
옷을 위에 옷을 접어보자. 자, 어 바지를 한 번 더 접어볼 사람.
나.
응. 이한이도 바지 한 번 더.
나 옷 접을래.
응, 옷 접어봐.
응, 나 바지 안 접어.
어 바지 또 있다. 바지 세 개다. 우리 세 개 같이 바지 한 번 더 접고 가자. 자, 자, 접어요. 접어요. 피고 이제 한 번 해봤으니까 복습.
잠깐만, 나 아직 안 했어.
어,
옷인데, 바지네.
응. 땅바닥에 이렇게 놔두고 언니랑 엄마처럼 땅바닥에 놔두고 하면 편해 얘나. 짝짝 땅바닥에 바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짝짝 펴고.
원래부터 우리 미술학원 다녀.
맞아. 미술하러 다니니까 행복하지요.
이제 미술학원 안 다녀?
아 다니잖아요. 미술.
우리 이제 꼬마 대장 다녀.
응. 꼬마대장은 좀 있으면 다른 데 유치원 가잖아요.
맞아.
음, 한 번만 자고.
아니 한, 한 30밤 자야 돼요.
30번?
응.
삼십단 이만큼?
아니 10번이 3번 있어야 돼요. 한 번, 10번 자고, 10번 자고, 10번 자야 돼요.
해야지 30번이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녁 유치원.
어. 어때, 어때? 새로운 유치 가고 싶어?
어, 빨리 가고.
너무 재밌겠지?
왜 늘보라!
너무 재밌겠지?
응.
어떻게, 내일 갈까?
어, 내일 가자.
월요일부터 갈까?
어.
어, 네가 원장님한테 허락 맞아.
아.
어? 그럼 원장님이 또 이러는 거 아니야? 바, 신발 신고 나가. 그때처럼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나가.
아니야.
아, 지금부터 가세요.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또.
어디 가자.
그때 그랬잖아.
진짜. 저기. 아니, 그런 소리
별이는 안 두려워? 새로운 가는, 새로운 데 가는 게 안 두려워, 별이랑 이한이는?
안 들려.
안 두려워?
어, 안 들려.
왜? 엄마도 그래. 엄마도 새로운 데 가는데 안 두려워. 왠지 알아? 아니, 좀 힘든 건 있겠지. 힘든 건 있을 거야, 그치?
안 돼.
조금 어색하잖아.
없어.
새로운 친구를 보는 건 어색해. 그렇지만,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해.
아니야.
재밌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은 거야.
그렇지 않아?
아니.
새로운 데 가면 재밌는 거 너무 많을 것 같아.
그래, 맞는 것 같아.
아니지. 기대되다.
내 생각에도 그럴 것 같아.
맞지? 기대될 것 같아. 자, 바지 한 번 더 개잖아.
아, 기대돼.
바지가 세 개예요. 이거는 진짜 좀 어려워. 언니가 해봐. 왜냐면 거꾸로 됐거든. 거꾸로 된 거를 똑바로 펴야 돼. 어, 이하나 이것도 거꾸로 됐어. 똑바로 펴줘야 돼. 이하나 바지 두 개 개고 벌써 지친 거야? 어휴, 어떡한데요? 아직 갤 게 너무 많은데요. 빨리 거꾸로 된 거 두 개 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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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이렇게.
어, 오늘은 그 그런 칭찬 스티커, 우리 독서 스티커에 스티커를 하나 붙여야겠어요.
왜?
어?
왜?
오늘은 진짜 큰 일을 했으니까요.
어, 큰일 아닌데, 이거?
이거 큰일 아니야. 원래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긴 한데요. 그래, 집안일을 큰 일을 했으니까요.
큰일 아니야. 아니, 큰일 아니야.
그럼 안 붙여도 돼요?
그치?
그래, 붙여요.
토끼 인형 갖기 위해서.
음. 이하나 또 안 하고 있어요? 하세요.
야, 놀고 싶은 거야. 야, 밖에 나가, 밖에 나가서 유, 어, 패드 봐.
이하나 나가주세요. 그럼 좁아요. 빨리 나가세요.
언니수 먹으면서 해.
응.
언니도 놀고 싶은데 참고 있는 거야.
그렇대.